Yeah, that's live.
I'm talking about sampling records.
자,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이제 춤출 때 이제 krump라는 춤이 네, 다른 춤이랑 다르게 소품을 이용해서 춤을 되게 잘 추거든요. 네, 모자, 이렇게 모자를 이용해서 빡, 네, 모자를 이용해서 딱 이렇게, 예, 여러 가지 스킬들을 쓴, 쓴다 이거죠. 막 모자 이렇게 트릭을 쓴다거나 뭐 이런 거 막, 예, 저 뭐 잘 못하지만, 네, 이런 트릭을 쓴다거나 이렇게 이렇게 쫙, 빡, 팍, 칵 이렇게 모자 트릭을 쓰는데 이렇게 모자를 이용해서 하는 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Sleep, we got them right where we want them. Uh, they fuck their speakers up. X Y Z, yeah. Uh, I used to say I was killing, then took the K out. The only nigga had to wait in, moving weight out. Attitude on one hundred, stare like a stakeout. Niggas dispersed when I rumble, it's like a breakout. Bullshit only. You and your homie versus me, damage go back to back. I took the battle, you took the medicine for your cataracts. I spun the block and got out, and you got to jumping me and fifty wild got the funk that is something these niggas love it. Bullshit on the record. I had it as I said it, I felt it manifested.
자, 봤죠? 저 친구가 마지막에 어? 꿍! 아, 이렇게 모자를 이용해서 <laughs> 하면 되게 신기한 춤을 출 수 있죠. 네, 저 친구가 저렇게 이제 일본 가서 저, 저 대회가 되게 큰 이제 krump 세계대회인데 저렇게 일본 가서 우승을 했고 다 이겼어요. 저 친구가 다 이겼고, 네, 그래서 우승을 했습니다. 챔피언을 먹었어요. 대단하죠? 우리 팀 동생입니다. 역시 우리 팀 짱! 네, 일본은 역시 이겨야 제맛. 네, 사실 저 일본 친구는 친하긴 한데 그래도 일본은 이겨야 제맛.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모자가 만약에 없다. 네, 모자가 없다 하면, 네, 또 다른 이제 이런 티셔츠? 네, 이런 티셔츠를 이용해도, 네, 이런 티셔츠를 이용해서 또 춤을 출 수 있습니다. 네, 티셔츠를 이용해서.
엄청 잘해요. 저렇게 티셔츠를 이용해도 저렇게 춤을 출 수 있죠. 이렇게 막 티셔츠 이렇게 쫙 쫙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빡! 네, 티셔츠 이렇게 쫙. 우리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어, 이거, 이거 많이 했잖아요. 이거, 이거 비슷한 거예요, 비금. 이렇게 응용해서 뭐 이렇게 해서 옆으로도 빼고 앞으로 뺐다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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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딱! 딱 이렇게. 네. 뭐 티셔츠 이렇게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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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이렇게 하는 약간 이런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네, 이렇게 멋있게 보일 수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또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또 이제 항상 신고 다니는 거 있죠? 신발. 네, 신발로 이용해서 또 춤을 춥니다. 뭐 다예요. 뭐, 뭐 나중에 팬티로도 할 것 같아. 아무튼 신발을 이용해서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This nigga's wildin'.
자, 어때요? 대단하죠? 신발. 신발로 이렇게 이용해서 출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신발. 네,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쁘죠? 네, 팝니다. 이렇게 신발로 이용해서 딱, 딱, 어깨 빵 치고, 어? 딱, 쿵 내려가고, 이렇게 돌려서 치고, 빵, 빵, 이렇게, 어, 이렇게 신발을 이용해서 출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막 돌리고, 뭐 이렇게 해서 막, 그걸 물고 막, 어? 예, 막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신발을 이용해서도 출 수 있다. 네, 우리 어렸을 때 이거 많이 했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손으로 껴서 이렇게 노는 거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뭐 웨이브를 뭐 이렇게 해서 막 한다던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던가, 에? 바, 뭐 현진 뭐 이런 거, 어? 이렇게 신발을 이용해도 이렇게 춤을 출 수가 있는 거죠. 이제 krump라는 장르가 네, 다소 낯설고 또 다가가기 힘든 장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어 티셔츠, 티셔츠 마술, 뭐, 뭐 신발 막 약간 이런 것들만 이렇게 재미를 느껴서 그런 것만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보여줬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가방으로 하는 거 대박이죠? 또 수건 뭐 그런 것들을 또 이제 보여드릴 거고, 이제 또 루틴 위주로 저희가 이제 세계대회 때 수건으로 대박을 한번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거, 그래서 그거 우승한 거 또 영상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어, 나는 기발하게 다른 걸로 막 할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뭘로 할 수 있나? 내 보충제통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충제통으로 쳐서 땅, 보충제통 딱 이렇게 해서 딱 보충제통 돌려서 마시고 약간 이런 거. 이렇게 그 이런 벨트, 네, 헬스 이용 벨트를 이용해서 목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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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네. 자, 지금까지 <laughs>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고 <laughs> 네, 갑자기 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는 이제 다른 소품을 이용하는 것들을 이제 추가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가르쳐드리는 시간 그런 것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제가 보너스로 재밌는 영상, 인간미 넘치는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그거 보시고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